규탄사에서 중간에 시간 초과라 컷오프돼서 다시 한번 <laughs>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우리가 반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어, 또 우리 헌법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다수의 힘으로 대통령으로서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위헌성 가득한 법안을 막무가내로 들이밀며 특검을 무조건 받으라고 지금 겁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특검법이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권력 분리, 삼권 분립 원칙을 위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 수립 이래 역대 특검 법안들은 여야가 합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특검 후보 추천을 야당에게만 부여한 선례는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비교섭단체에게 특검을 추천한 전례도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이미 문재인 정부 시절 추미애, 박범계 법무부 장관 지휘를 받던 검찰이 이 년 넘도록 강도 높게 수사하고도 소환조차 못했던 사건입니다. 소위 명품백 사건은 문민통제라는 명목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설치한 수사심의위원회에서도 범죄 혐의 없다는 결론을 내린 사안입니다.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개최한 명품백 사건 청문회에서 함정 몰카 공작을 벌인 정치 목사조차 언더커버로 청탁 목록이 아닌 함정 선물을 했다고 자인했습니다. 더욱이 국민권익위원회가 법적 절차에 따라 명품백 사건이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니라고 결정한 것에 대해서 아무런 근거도 없이 불법 행위가 있다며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나머지 수사 대상들도 카더라 수준의 내용을 구체성 없이 포괄적이고 모호하게 규정하여 명확성, 비례의 원칙에 반하고 있으며 이종호, 구명, 구명 로비와 같은 가짜 뉴스조차 버젓이 포함되어 있는 게 지금의 김건희 여사 특검법입니다. 이번 특검법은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수사와 관련해서 늘 비난하던 표적수사, 과잉수사, 별건수사, 피의사실 공표 문제로 인한 인권침해 문제를 노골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특검법상 수사 대상으로 명시된 각종 의혹들은 하나같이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고발한 사건들입니다.
고발인으로 당사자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여당을 패싱하고 일방적으로 수사 대상과 범위, 최장 백칠십 일의 과도한 수사기간은 물론 수사검사까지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인물로 직접 고르겠다는 것은 특검의 객관성, 공정성, 정치적 중립성을 근본적으로 훼손합니다. 이번 특검법은 최소한의 명분도 정당성도 갖추지 못한 정치 특검이자 보복 특검이고 위헌 특검으로 단호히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민주당 자신들이 입맛에만 맞는 정치 특검을 임명해 대통령 부부를 망신주고 흔들고 어떻게든 끄집어 내리려는 게 이번 김건희 여사 특검법의 유일한 목적이자 이유입니다. 민주당이 정쟁과 분열, 괴벨스식 선전선동을 통해 악법을 다수의 힘으로 일방적으로 반복해 통과시키려는 악의적 적대적 행태를 국민의힘은 윤석열 정부와 함께 온몸으로 막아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